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우리 저녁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너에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계시록을 통하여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세상을 살다가 보면 너무 바쁘다는 이유로 그리스도를 처음 만난 초심을 잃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가 늘 주님의 기억 안에서 내 생각 속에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는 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우리 380장 나의 생명 되신 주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의 줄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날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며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맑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의 줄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인 출애굽기 19장 <clears throat> 5절에서 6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본문을 통하여 거룩한 백성이 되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BC 1446년 1월 15일 아빕월이죠. 애굽 람셋을 출발한 백성은 2개월을 걸어서 드디어 가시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름받았던 모세가 3월 15일 마침내 그 시내산에 200만의 그 많은 사람을 데리고 백성과 가축을 이끌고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그들은 이곳에서 11개월 5일 330일이 되죠. 어느 곳에서나 정상을 바라볼 수 있는 시내산 남동쪽 아주 광활한 평지, 놀라운 평지, 그 세바에 장막을 치고 머물게 됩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은 긴 시간 동안 하나님과 사귐의 시간을 갖게 되었던 것이죠.
모세는 하나님 여호와를 만나 언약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하나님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국가의 3대 요소인 주권과 영토와 백성과 또 피로 맺은 네 가지 백성 규례 의무 경고를 체결함으로 당당하고 패기 넘치는 신정국가명 바로 이스라엘로 이렇게 출발을 하게 됩니다. 저자는 백성들에게 나서서 이렇게 외쳤죠. 하나님의 백성을 독수리 날개로 업어 인도하셨기에 하나님의 언약을 잘 지키면 열국 중에 뛰어난 국가가 되고 하나님 소유가 된다. 만국을 다스리는 제사장 나라가 되며 특별히 거룩하게 구별된 거룩한 백성이 된다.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독수리는 새끼 키우는 방법이 아주 특이합니다. 매우 거칠죠. 공중에 등에 업고 올라갔다 떨어뜨려서 나를 때까지 그 일을 계속 훈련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고난과 역경, 환난과 핍박 속에 던져 평안과 순결로 흠과 티가 하나도 없는 거룩한 백성이 되기까지 이렇게 연속해서 훈련을 시키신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지요. 언제까지요? 하나님의 훈련의 방법에 따라서 선하게 의롭게 아름답게 성장되어질 때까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훈련하신다는 겁니다. 언약의 주권도 언제나 하나님에게만 있고 인간은 수혜자에 불과해서 죄인된 인간의 주장이나 욕망이 전혀 배제된 그러한 언약의 특성이 있음을 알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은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는 이 교훈을 아주 듬뿍 담고서 참 신앙은 모진 시련을 통해 얻어진다. 모든 시련을 통해 성장한다. 그리고 모든 시련을 통해 정말로 싸워 이기며 순교의 길까지 가게 된다. 이렇게 모세가 가르쳐주게 되었죠. AD 1세기경에 보라, 하늘이 열리고 주님이 두 팔을 벌려 나를 영접하시려 서서 기다리신다. 감격에 겨워서 외치는 스데반 집사를 유대인들은 돌로 쳐서 그를 죽이게 되죠.
네로 황제는 미치광이가 되어 로마 시내에 불을 지르고 믿는 사람들에게 박해를 가하기 시작했는가 하면 십자가에 거꾸로 베드로를 묶어 죽이죠. 또 칼에 목에 잘려 참수당한 야고보, 그 시범 케이스로 야고보를 죽입니다. 산채로 피부를 벗겨 죽인 나다나엘, 창에 찔리고 쇠몽둥이에 맞고 망치에 맞고 순교한 그러한 주님의 제자들, 톱에 몸이 절반이 잘려 죽은 시몬, 사자에 찢기고 손가락 발가락까지 항문까지 훼손하고 살을 벗겨 석쇠 위에 태우는 만행까지, 그러한 더러운 만행까지 우리 믿음의 선배들, 순교자들이 감당을 했죠. 사순절 기간을 지나니까 조금 더 하죠. 일사각오의 주기철 목사님, 여러분 기억하시죠? 영화로도 많이 해서 기억하셨을 것입니다. 대나무가 박힌 그 못 위를 걸으셨죠. 요즘 같으면 신발이 좋으니까 웬만한 거는 짚고 밟고 넘어가도 다 그냥 걸어갔지만, 그러나 주기철 목사님은 그 위에 신발까지 벗고 양말도 벗고 맨발로 걸으셨죠. 그래서 모르들 걸으실 때 발걸음마다 치솟는 그 못, 살이 찢기고 힘줄이 터지고 신경줄이 끊겨서 피가 낭자에게 쏟아졌지만, 그리만 그렇게 되었지만 그래도 목사님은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가셨죠. 정말 피로 인해 죽음의 순간까지 다다르는 그러한 일을 겪으셨습니다. 우리 많이 그 부분을 볼 때 많은 눈물로 여러분도 상봉하셨을 줄 압니다. 그런데 그에 못지않은 그보다 더한 우리 예수님도 인류의 죄를 뿌리째 뽑으시려 머리에 가시관, 몸에는 붉은 피, 골고다 산상을 붉게 물들이신 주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승천하셔서 우리의 있을 곳을 준비하시고 지금 재림의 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 10절, 12절을 함께 읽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케 하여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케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 산에 강림할 것이니, 이렇게 기록합니다. 백성들의 육체적 성결을 요구하셨죠. 죄악된 인생은 성결함이 없이는 거룩한 하나님과 교제할 수도, 외적인 성결이 내적인 성결로 승화되어지기 때문에 백성들에게 이 성결을 요구하시게 됐던 것입니다. 왜 의복을 빨라고 그러셨는가? 외적 성결 행위가 내적 성결이 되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양 피에 온 몸을, 마음을 빨지 않으면 성결해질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고는 교제할 수 없기 때문에 그 통로를 하나님께서 열어주셨던 거죠. 히브리 저자는 이 부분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마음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자, 이렇게 저자가 기록하고 있죠. 하나님은 왜 지경을 설정하고 3일의 시간도 정하여 주셨을까요? 우리 인생들은 매일 얽매인 삶, 매일매일의 삶이 같은 삶의 연속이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에 모든 것 중단하고 휴식하면서 준비하고 준비해서 하나님 나와만 같이 대화하며 한번 쉬자, 이렇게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지경을 설정하신 두 번째 이유는 백성이 모두 성결케 됐어도 원죄가 우리 인간 마음속을 사로잡기 있기 때문에 거룩한 임재의 자리에 가면 그 죄가 다 드러나니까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결을 요구하게 됐던 것이죠. 여러분, 십계명 외우시죠? 못 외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4계명까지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잘 지켜져야 합니다. 5계명부터는 부모를 위하여 윤리와 법도와 이웃을 위한 명령이니 또한 지켜져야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성도들이 계명을 지키지 못하고 그 선을 넘게 되고 넘어 있으면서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어디로 갑니까? 지옥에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결정하신 시내산 지경을 넘게 되면 그 자리에서 즉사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경계를 만들어 주신 겁니다. 구약의 선비님들 엄청난 고생들 하셨어요. 우리 신약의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의 큰 은혜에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나가 조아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의 문제가 있으면 이 교회에 들어와서 캄캄한 강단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이사야는 주의 길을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길은 너희가 너희 길과 너무나 달라서 너희가 따를 수도 그 높이에 이를 수도 없다. 우리 주님은 복음의 현장마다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왜 그렇게 하셨는가? 하나님의 언어로 말씀하면 백성들이 못 들으니까. 그래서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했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거죠. 우리 16절을 한번 읽고 가겠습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그렇게 기록합니다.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 이것은 분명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과 위엄의 상징이죠. 이거는 정말 초자연적 그러한 현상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불평할 때도, 솔로몬 성전에도, 엘리야의 갈멜 산상에도, 에스겔 성전에도, 그리고 예수님의 변화 산상에 구름으로 형성해서 나타나셨어요. 여러분도 성경을 통해 아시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임재는 특별한 것입니다. 천지변동을 동반한 장엄한 하나님의 임재는 모세를 통하여 전달되는 율법의 중요성, 백성들은 모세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말에 순종하도록 하나님께서 모세의 위상을, 능력을 아주 높여주는 그러한 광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동안 우리 광야에서 점검해 온 것처럼 애굽에서 훈련받는 내내 너무나 천박하게 벌레처럼 강아지처럼 무시당하며 우리 모세 어르신 정말 많이 고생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의 위상과 능력을 한층 더 이 자리에서 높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도 우리를 이같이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앞에 뭔가 보이는 게 없다, 실망하시면 안 돼요. 내가 노력해도 해도 안 된다, 낙심하시면 안 돼요. 주어진 현실에 감사하면서 주님 처음 만났을 때 내가 품었던, 내가 꿈과 비전을 가졌던 거 절대 놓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 꿈과 비전을 끝까지 붙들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때에 이르러 우리에게 축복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거 우리 믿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끝으로 우리 21절, 22절 한번 읽고 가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믿고 들어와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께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께서 가까이 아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그렇게 기록합니다. 이 계시록 성경에는 신척하라, 경고하라는 말을 신척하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 말에는 아주 단단히 일러 경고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에게도 성결을 거듭 당부한 것은 거룩한 신적 권능의 여호와께서 인간 불의와 죄악에 대해 즉각적인 진노를 쏟기 때문에 그렇게 경계와 모든 경고를 우리에게 더욱 강하게 말해 준 겁니다. 한번 보시죠. 사무엘하 6장 7장에 올라가 보면 어떤 말이 있냐 하면 웃사가 하나님의 법궤를 잡다가 그 자리에서 즉사를 해요. 레위기 10장 2절에 가보면 나단과 아비후가 하나님의 명령한 불을 담지 않고 지 멋대로 가서 불을 담았어요. 그러다가 어떻게 됐어요? 즉사했죠. 그 불에 타 죽었어요. 출애굽기 4장 24절로 26절에도 모세가 여행 중에 얻은 엘리에셀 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해야 되는데 이방인은 아내 십보라가 여보 꼭 그렇게 해야 돼, 어린 것에게, 아마 이렇게 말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일피 미루다가 하나님이 기다려도 기다려도 안 되니까 중풍으로, 중병으로 이 모세를 죽이려 했습니다. 그러니까 십보라가 깜짝 놀래가지고 차도를 들어가지고 아들의 양피를 베어 모세 앞에 던졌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놓아주어서 살게 됩니다.
아마 여기서 십보라가 그 일을 안 했다면 모세가 가나안 땅을 이끌고 들어가지 못했겠죠. 여러분, 하나님이 정하신 절기들, 예배들 소홀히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기도할 시간, 예배할 시간 정해놓고 하려고 했다면 그 일을 계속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혼쭐 납니다. 함으로 우리는 율법과 믿음, 규례와 법도, 윤리와 도리, 증거와 이웃을 향한 전도, 섬김과 헌신, 봉사와 감사의 최선의 꿈을 꾸는 그러한 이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우리 세 가지만 기도하고 끝내겠습니다. 주어진 규례와 법도, 섬김과 헌신, 믿음과 감사, 나는 잘 지키고 있는가? 신적인 성결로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인도해 달라고. 세 번째는 주님의 사역의 신분을 내세우며 머뭇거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나아가는 그러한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마침 기도하고 끝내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워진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여 이 교회의 법도를 따라 신앙생활 우리는 잘하고 있는지요. 아버지 하나님이여, 늘 평상적으로 일어나면 교회에 오고 시간 되면 돌아가는 것 습관화되어서 하나님 앞에 지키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이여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잘 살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절기나 예배 시간이나 모든 행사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동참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옵소서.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절기들을 우습게 알고 넘기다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인생이 되지 않게 주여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정말로 신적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경고, 이런 것을 단단히 기억하며 잃어버리지 않고 내 자신 스스로를 성결케 이끌어감으로 인해서 주님 앞에 늘 머물러 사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주님의 사역의 신분 때문에, 내가 하는 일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머뭇거리고 핑계대고 물러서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여 주님을 향하여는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던져버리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강한 믿음이 이 시간 충만케 임하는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험한 세상에서 우리는 주님 앞에 요구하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와 윤리를 지키려고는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잘못된 아버지 하나님이여 행동과 버릇과 말 아버지 고쳐지게 도와주시고 늘 주님의 능력 안에서 주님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나는 지금 주님 앞에 성결한 그러한 몸과 마음으로 서 있는가를 점검해가는 그러한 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코비로 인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접종을 하신 많은 분들, 또한 아버지 하나님 그 여파로 인해 고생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나님 치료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아버지 휄로쉽 모든 성도님들 빠른 시일 내에 접종할 수 있는 길을 주님께서 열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